드라마 이제 곧 죽습니다는 죽음을 선택한 주인공 최이재가 죽음의 존재에 의해 열두 번의 다른 삶을 경험하게 되는 판타지 스릴러입니다. 이 드라마는 원작 웹툰을 바탕으로 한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로 서인국, 박소담, 고윤정, 김미경 등의 배우들이 출연하며 다양한 특별 출연으로 더욱 풍성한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주인공 최이재는 중요한 면접을 망치고 삶의 연속된 실패에 좌절하여 자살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죽음의 존재는 그에게 열두 번의 다른 삶을 살아볼 기회를 주며 각 삶에서 죽음을 맞이하기 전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면 그 몸으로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에피소드는 이재가 다양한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장르도 액션부터 로맨스, 공포까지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이를 통해 삶과 죽음, 선택과 결과에 대한 깊은 성찰을 유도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드라마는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함께 인생의 소중함과 삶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죽음이라는 주제를 통해 자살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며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에 대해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